무모증 때문에 이제 고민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여성 인구의 십 퍼센트로 알려져 있는데요. 어, 굉장히 많은 숫자죠. 어, 패드로 커버하기도 하고, 아니면 이제 공적인 활동, 사우나나 아, 이렇게 공중목욕탕 가는 것을 이제 꺼려하는 분들, 안 가시는 분들 좀 다양하신데요. 또 연세 드신 분 중에는, 어, 흔한 건 아닌데요. 어, 이제 사후에 이 누가, 어, 자신의 그 모습을 어떻게 생각할까, 이러한 세-, 어, 말씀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. 어쨌든지, 어, 드러나지는 않지만, 어, 심리적인 영향을 많이 미치는 부위가 이제 무모증에 대한, 어, 고려이고요. 어, 여기 이제 수술로 잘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. 간혹 이제 남성분들도 무모증이 있는 분들이 계신데요. 남성분들, 여성분들 구별 없이, 어, 모발이식이 충분히 가능하고, 방향 맞추어서 또 적절한 모발을 선택해서 이식을 한다면 꽤 자연스럽고 또 계속적으로 자기 모발이기 때문에 문제없이 평생을 유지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. 따라서 무모증 또 빈모증이 있으시다면 한번 상담을 통해서 수술이 어느 정도 가능한지 또 자신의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